최근 바쁜 일상과 서구화된 식생활로 인해 아침을 거르는 경우가 많은데요. 지난 13일 쌀 중심 식습관 교육학교로 지정되어 운영하는 각골초등학교는 올바른 식습관 형성을 위해 아침에 등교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아침밥 먹기 캠페인 주먹밥 좋아, 인절미 좋아, 건강 짱을 실시하였습니다.
아이들에게 아침밥을 먹고 학교에 등교함으로 해서 첫째, 아이들의 건강과 두 번째, 아침밥을 먹으면서 공부를 잘할 수 있다는 아이들에게 생각을 주어서 아이들에게 건강한 생활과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상록구 보건소와 안산시 급식지원센터가 연계하여 아침밥의 중요성과 쌀 소비 활성화를 촉진하고자 전교생에게 주먹밥 나눠주기, 영양교육 및 상담, 홍보물 배부, 떡매 체험, 인절미 만들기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되었습니다.
학생들한테 안산쌀이 생산되는지는, 안산에서 생산되는지는 잘 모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지원할 수 있는 게 뭘까 생각하다가 인절미 행사하고 그다음에 쌀로 만든 식혜해서 지원을 하면서 학생들한테 쌀이 중요함, 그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또한 교내 공모전을 통하여 아침밥의 소중함과 쌀을 주제로 한 재학생들의 다양한 시와 그림, 피켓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침밥을 나눠주면서 많은 보람을 느꼈고 친구들이 아침밥을 먹고 학교를 등교했으면 좋겠습니다. 먹고 더욱더 훌륭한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캠페인을 통하여 자라나는 어린이들에게 아침밥을 챙겨 먹는 건강한 식습관과 우리 쌀의 소비운동이 널리 확산되길 바라봅니다.
아침밥은 우리의 영원한 친구!